삼 차 신경통에 대처하는 세 가지 방법. 삼 차 신경통을 대처하는 것은 어렵지만 약간의 자연적인 치료로 오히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삼 차 신경통에 대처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일반적으로 이 감각 장애는 머리, 얼굴, 목 부위에 일종의 감전을 일으키는데 이는 상당히 고통스러운 병이다. 자연적인 치료법을 사용하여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알아보자. 신경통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오십 세 이상이다. 하지만 그 증상은 일정하지 않는다. 또한 어떤 상태가 실제로 신경통인지에 대한 많은 의심이 있기 때문에 제때 진단하기가 쉽지 않다. 결과적으로 삼 차 신경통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시행하기가 어렵다. 삼 차 신경통에 대처하는 법. 삼 차 신경통에 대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자연요법에 대해 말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다. 자연요법만으로는 환자의 상태를 해결할 수 없고 단지 치료와 함께 기분이 나아지도록 도울 뿐이라는 것을 명심하자. 일. Elderflower. Elderflower는 신경통의 증상을 극복하는 데 인기 있는 치료법이다. 사실 이 꽃은 신경통 증상의 치료에 유용한 항염증성 때문에 식물요법에 널리 쓰이고 있다. 다음은 elderflower에 주목할 만한 몇 가지 특성이다. 완화제 외부에서 사용하면 염증을 줄일 수 있다. 경련 방지 충격 감촉을 막는다. Venotonic 적절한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여기서 elderflower는 외부적으로 사용한다. 그렇게 하려면 elderberry 잎을 넣는다. 그러고 나서 압박을 가해 머리, 얼굴 또는 목에 아픈 곳에 놓는다. 즉각적인 안도감을 느낄 것이다. 이. 베티베르. 두 번째 치료법은 에센셜 오일의 성분으로 쉽게 찾을 수 있는 베티베르를 사용할 수 있다. 전체적으로 베티베르의 진정작용, 항염증 성질은 신경통의 통증 관리에서 탁월하다. 그러나 진정으로 효과를 발휘하려면 식물의 뿌리를 넣어야 한다. 그 다음 환부 머리, 얼굴, 목에 부드럽게 마사지하여 직접 발라준다. 삼. 아르니카. 아르니카는 신경통 증상에 대처하는 세 번째 치료법이다. 이 노란 꽃들은 많은 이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들로 인해 매우 다양한 문제들을 치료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아르니카는 다음과 같은 특성이 있다. 항염증 진통제 부종 감소.
시작하려면 물에 희석한 후 환부에 부드럽게 마사지하여 발라준다. 유의사항. 이러한 세 가지 치료법이 신경통의 증상에 대처하는 데는 훌륭하지만 신경통을 치료하지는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래서 적절한 통제와 치료를 받기 위해 의사에게 가야만 한다. 의사가 처방할 약은 항경련제와 근육 이완제로 구성될 가능성이 높다. 마찬가지로 보톡스 주사 아주 적은 양으로를 권할 수도 있다. 가장 심각한 경우에는 수술이 최선의 해결책이 될 것이다. 이것은 근본 문제를 바로잡고 좋은 시기를 망치지 않도록 하는 좋은 방법이다. 삼 차 신경통 진단을 받았는가? 신경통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을 아는가? 오늘 소개한 자연요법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하기를 바란다.